지금 미스트롯 이야기들이 매우 뜨겁습니다. 미스트롯 준결승이 모두 끝나고 탑 세븐 최종 순위가 발표됐는데요. 준결승전 무대에서 빈예서는 맘마미아라는 신곡으로 발랄하고 깜찍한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런데 이날 빈예서는 연습 전부터 감기에 걸려 굉장히 고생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무대 당시에도 감기 기운으로 목 상태가 좋지 못했습니다. 특히나 일 절 마지막에는 가사까지 실수해 당황한 기색을 보였습니다. 빈예서는 감기로 인해 백 퍼센트 컨디션을 끌어올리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. 무대를 마친 빈예서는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지 못한 아쉬움 때문인지 계속해서 눈물을 흘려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. 준결승전 무대인 만큼 조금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었는지 결국 마스터들은 빈예서에게 낮은 점수를 줬습니다. 빈예서는 마스터 십사 팀의 총 천사백 점 만점 중에서 천이백구십구 점을 받아 낮은 순위를 기록하게 됐죠. 양지은 마스터가 구십칠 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준 반면 주영훈과 박칼린 마스터는 팔십 점대의 낮은 점수를 줬습니다. 하필 준결승 무대에서 감기라니 참 안타깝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빈예서는 결국 팔 위를 기록하며 탑 세븐에 들지 못하고 탈락하고 말았습니다. 빈예서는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일 위와 이 위에 들 정도로 높은 화제성과 시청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지만 결국 준결승 팔 위로 아쉬움을 감춰야 했죠. 빈예서에게 낮은 점수를 준 주영훈 마스터는 감기로 무대를 완벽히 해내지 못한 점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면서 이런 경험 또한 나중에 좋은 밑거름이 될 것이라며 긍정적 평가를 남겼는데요. 이번 무대로 더 좋은 무대가 탄생하리라 생각했으면 좋겠다고 언급했습니다. 이에 한 네티즌은 트로트 경연 중 두 번이나 빈예서에게 가장 낮은 점수를 줬던 주영훈에게 병주고 약주는 스타일의 주영훈이 얄밉다고 댓글을 남겼습니다.